안녕하세요. 오늘 내가 아쿠아매직을 해보거든요. 언니, 어, 내가 만든 거 보여줄까요?
네.
짜잔!
<gasps> 이야.
또 있어, 하나.
어떤 거요?
짜잔!
따단, 따단.
더더더더.
정말 정말 잘 만들었지, 여러분.
엄청 예쁘죠?
이거 만드는 게 힘들었죠?
아니야, 안 힘들었어. 음, 우리 콩콩이도 보여줄까요? 콩콩이 엄청 좋은, 엄청 귀여운 거 할게요.
콩콩이가 짜잔!
콩콩아 말해봐.
안녕하세요. 저는 콩콩입니다.
엄청 귀엽죠?
누군가요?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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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딸랑구, 어, 콩콩입니다.
딸랑구가, 딸랑구가 있었어요?
네, 예, 내 동생 콩콩입니다.
어. 정말요? 서아 동생 진짜 이쁘다. 그 누구 선물해 줄 거예요?
가? 우리 친구들! 콩콩이한테 하지만 콩콩이가 귀여워서 콩콩이한테 선물 줄게요.
콩콩이가 너무 좋겠네요.
콩콩아, 여기.
아, 언니 고마워. 진짜 예쁘다.
예쁘지?
음.
여러분, 혹시 모르니까 다음 주에 더 재밌는 거를 시간을 푼다. 바이바이!